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파더, 다니엘 신부입니다. 저는 지금 쭈끼리 성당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쭈끼리 성당은 주보 성인이 성 요셉 성인이세요. 그리고 내일은 어, 요셉 축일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올해 저희 지구에서 어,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좀 강조하고 있는 게 이제 각 본당의 주보 성인들 축일을 좀 모든 지구에 있는 신자들과 다 함께 모여서 미사드리고 기도 드리면서 그렇게 특별하게 보내는 거를 이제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도 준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준비는 저희 모자 신부님이 거의 다 했는데 이제 이번에 특별히 야외에서 미사할 를 거거든요. 그래서 야외 음향을 또 이제 설치를 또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봐야 되는데 요즘 이제 밤에 비가 오고 막 이럴 때가 많아서 일단 설치해서 세팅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에서 뭐 비닐로 덮거나 아니면 철수를 시켰다가 다시 내일 이제 세팅값은 그대로 두고 그냥 장비들만 다시 이제 자리에 배치하는 그런 식으로 어, 하게끔 준비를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우리 보좌신부님께서 막 깃발을 달아놨네요 예, 이런 거참 좋아해요 주미쓰 <laughs> 마 주미쓰 주미쓰 마 주미쓰 주미쓰 러뽀마 주미쓰 브라더 <laughs>

예, 지금 일단 스피커 설치는 이런 식으로 믹서하고 같이 설치를 했고요. 이고 양쪽으로 나눠었습니다 소리는 매우 잘 나옵니다, 지금 상재 지금 그래서 지금 성 요셉. 주기를 위해서 많은 준비가 지금 이미 되고 있습니다. 뭐, 잔디도 열심히 지금 깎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뭐, 우리 보자신부님 이렇게 또 깃발 달았고요. 예, 우리 보자신부님 스타일이 좀 이래요. 보면은 뭔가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갈아놓고 이쁘게 꾸밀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어, 뭐, 뭐, 솔직히 취향은 제 취향은 아닌데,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열심히 하는 거니까. 무이, <무이>

and then play. Okay. This is main volume. This is main volume. And then this one is the cable. This one is uh, for the wireless microphone. And then actually this is also volume. This is also volume. Yeah, and this is also volume. Yes, yes, yes. Yeah, this one is main volume. Main. This is, it doesn't need. Uh, we don't use. Yes, yes. So you just uh, take a picture of this. Okay. okay. Please take the picture and then so remember. I, yes. Okay. And then after you. So we use, think we follow this, right? Yes. Yeah, yeah, yeah. And then after you use, just turn off this first and that first, and then this one is final. So turn off, and then mix a ton off 예, 믹서이자 앤드, 예. 그리고 about, about this, we'll, actually, we'll m okay. <laughs> ah, <okay. laughs> <Very simple. laughs> 일단은 제가 할수 있는 준비는 다 했고 보좌실 분이 나눠서 알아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을 하기 것 같군요. 예, 마지막 리스, 마지막 리

돌아갈 차례입니다. 예, 1시간 반 있으면 또미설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가야 될것 같습니다. 예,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하십시오.